저 학교에요. 3시 10분에 끝나요. 그때 봐요.
어딜 봐서 중계할 사람인지 급신도 아닌데.
제작자가 인정한 유튜버인데 제가 사기를 칠 리가 없어요.
크크크크크크 아니요, 유튜브 링크 줘보세요.
네.
1000명으로 에휴.
다른 채팅창에 물어봅시다.
저분 사기꾼으로 유명한데.
나한테 200 이상은 사여요 왜거대.
저분도 믿을 만한 분은 아닌 것 같아요.
어쩌잔 거지 그럼 크크크.
그래서 제가 아는 분 데려온다 했는데요. 200명 조금 넘는 반장도 있어요.
이거래가 대충 봐도 80 플러스 200명 방이에요 크크크.
푸학교환방이랑 이것저것도 있어서 푸아트로 믿기가.
어쩌실 건데요?
님 혹시 사기는 아니죠.
사기꾼인가요? 당연.
근데 저도 사기가 아니라서 선을 받고 싶어요.
다른 10,000명 애들도 사기치고 댕겨요.
누군진 모르겠지만.
쳐보세요 나와요.
저도 그런 나쁜 놈이 아닌데.
2만인가 급신대 일반인데.
거금은 닉 바꾸고 이렇게 할 수 있지 않나요?
프로필 대충 보면 나오는데 그게 가능할 것 같나요? 선 받는다 이러면 욕먹어요.
전 안 먹었는데.
크크크크 다른 방에서 해보세요. 급신한테도 선 받습니다 이러면 들어오는 말이 사기꾼이라는 말밖에 없을 거니.